선수들의 야구는 끝이 난 현재 각 프론트와 에이전트는 그 어떤 시기보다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바쁜 와중에 가장 긴장을 하고 있는 구단들은 아마도 현 엠엘비 최고의 선수인 오타니 쇼헤이를 노리는 구단들일 테지요. 올 겨울의 끝에 오타니는 어떤 결정을 하게 될지, 그리고 어떤 팀들이 그를 노리고 있을지 그 근간을 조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타니 선수는 올 시즌에도 정말 센세이션한 리그 초반기를 이끌었습니다. 아니 그 이전까지 올라가서 더블유비씨 역대 최고의 장면을 만들어내며 올 시즌 한 해의 시작을 아주 멋들어지게 시작했죠. 어쩌면 올 한 해를 성불의 해로 연 장본인 같은 느낌도 드네요. 더블유비씨 우승이라는 기분 좋은 시작과 함께 시즌 초부터 엄청난 활약을 이어갔습니다. 오타니 선수가 보여줬던 모습은 백 년 전에나 볼 수 있었던 베이브루스 그 자체를 보는 것만큼이나 대단했죠. 아니 솔직히 그 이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타니처럼 던지고 오타니처럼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는 세상 그 어디에도 없었고 역대급으로 봐도 그 어떤 선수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올 시즌 또 하나의 신화를 만들어낼 것 같은 위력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무리였을까요? 아니면 정말 인간의 몸으론 한계가 있는 걸까요? 팔꿈치 부상으로 인해 오타니는 올 시즌을 일찍 접어야만 했습니다. 너무나도 뜨거웠던 그의 시즌이었기에 반대로 큰 공허함이 밀려왔던 한 해였죠. 얼마나 뜨거웠기에 공허까지 했을까요? 그는 올 시즌 스물세 게임의 선발 출장에 십 승 오 패 백삼십이 이닝을 기록했으며 구 이닝당 탈삼진 개수 십일 점 삼구 개, 이알에이 삼 점 일사를 기록하며 이천이십이 년을 넘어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낼 것처럼 보였습니다. 특히 오타니 선수는 그나마 자신의 약점이라고 지적받았던 패스트볼을 보완하기 위해서 작년부터 보여준 스위퍼의 구사율을 대폭 올리며 그 어느 때보다도 삼진율을 올릴 수 있었죠. 다만 그게 너무 과했나 싶은 생각이 이제 와서 들긴 합니다. 혹시 그게 부상의 원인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말이죠. 투수 파트에서도 이렇게 대단한 모습을 보인 것에 이어서 타격 파트에서는 더욱 미친 모습을 보였는데요. 백삼십오 게임에 출장해 사십사 개의 홈런을 기록했으며 타율 삼 할 사 리, 더블유알씨 플러스 육 점 육을 기록했습니다. 순수 장타율이 삼 할 오 푼이나 되는 미친 파워를 보임과 동시에 삼 할 타자라는 아주 훌륭한 컨택 능력까지 보여준 그가 올 시즌 끝에 몇 개의 홈런과 몇 개의 타점, 그리고 어떤 무수한 기록들과 수상을 할지가 궁금할 지경이었죠. 특히 오타니 선수의 슬러거로서의 포텐셜이나 그가 갖고 있는 홈런의 위력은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지만 올 시즌엔 순간순간 대처하는 타격 스킬이 좋아진 모습으로 삼 할이라는 타율까지 보이며 교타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기까지 했습니다. 정말로 환상적이면서도 아쉬움이 깊게 남을 수밖에 없는 시즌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보여준 모습이 오타니 평가의 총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누구보다 뛰어난 슈퍼플레이어, 누구도 해낼 수 없는 투타 겸업, 그리고 잦은 부상, 이것이 오타니가 계약을 맺을 때 팀들이 고려해야 하는 전부이겠죠. 조금 더 직설적이고 자세하게 풀어볼까요? 메이저의 많은 구단들이 오타니를 어떻게든 에프에이를 통해 데리고 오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장 첫 번째는 역시 실력이겠죠. 이번 팔꿈치 수술로 인해 두 번의 토미존을 받게 되어 그가 계속해서 투수 생활을 지속해갈지 또는 이전과 같은 일선발의 활약을 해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선 살 수만 있다면 당연히 안 살 수가 없는 매물입니다. 왜? 투수 복귀가 이뤄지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의 타격 능력만으로도 이미 리그 엠브이피를 다툴 만한 성적이기 때문이죠. 즉 구단 입장에서는 전혀 부담이 없는 구매일 겁니다. 단 가격이 정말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일 선발 투수 플러스 엠브이피급 타자의 돈을 매기느냐 아니면 어느 정도 감안을 해서 금액을 책정하느냐 말이죠. 두 번째 큰 이유는 프로 구단에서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돈입니다. 오타니 선수를 얼마에 영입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오타니 선수를 영입하게 되면 유니폼 판매, 관중수, 일본 회사의 광고 수익 등으로 그의 연봉을 채울 수 있을 만큼의 매출을 만들어낼 것이란 겁니다. 팀 입장에선 사치세 관리만 잘할 수 있다면 도전 버튼을 안 누를래야 안 누를 수가 없을 겁니다. 반대로 단점도 있습니다. 바로 부상입니다. 오타니 선수의 부상 이력이 큰 것은 어쨌든 객관적 사실입니다. 그의 두 번의 팔꿈치 부상과 기타 다른 부상 등은 몸에 걸리는 부하가 너무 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게 만들죠. 오타니 쇼헤이는 분명 다시 자신의 엄청난 능력을 과시하겠지만 앞으로 그런 모습이 얼마나 오래 그리고 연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 물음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해 오타니 선수의 에프에이 금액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과 처해 있는 입장에 따라 그 금액이 엄청나게 달라지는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오타니 선수의 적정가는 얼마로 매겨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팀들이 그를 원하는지 살펴볼까요? 현재까지 가장 큰 에프에이 금액은 구 년 삼억 육천만 달러에 계약한 뉴욕 양키스의 프랜차이즈 스타 에런 저지 선수입니다. 그리고 팔꿈치 부상 이전에 오갔던 오타니 선수의 에프에이 계약금은 십이 년 육억만 달러 계약이었습니다. 역대 최고액의 갱신이었죠. 최대 십이억 팔억 달러까지도 받을 수 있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상으로 인해 오타니의 가치평가는 하향 조정이 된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그의 엠브이피급 타격 실력이 어디 간 건 아니고 투수에 대한 희망도 놓지 않고 있는 오타니 선수의 의지가 있는 만큼 떡락한 수치까지는 아닙니다. 현재 에프에이 시장에서 십 년 오억 이천만 달러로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경쟁팀이 붙느냐에 따라 프리미엄이 덧붙기 때문에 가격은 충분히 변동될 수 있습니다만 보편적으로 오억 이천에서 오천만 사이로 계약할 것이다라는 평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충 한 육천팔백억 정도 되는 금액이네요. 이렇게 금액 자체가 너무 역대급이다 보니 웬만한 구단은 사실 명함도 못 내미는 게 현실이긴 합니다. 그렇다 보니 오타니에게 관심을 보이는 구단들이 모두 돈이 많은 부자 구단들입니다. 우선 원소속팀 에인절스의 재계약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모레노 회장은 오타니를 꼭 붙잡을 것이다 라는 말도 하기도 했죠. 하지만 사실 시장에서 바라보는 입장은 꽤나 부정적입니다. 오타니 선수가 우승을 하고 싶어하고 이기는 경기를 하고 싶어한다는 말을 자주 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 보니 우승을 도전할 수 있는 contender 팀으로 이동하지 않을까 하는 게 시장의 시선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가장 크게 대두되고 있는 팀이 같은 지역에 있는 엘에이 다저스입니다. 현재 매체에 따르면 가장 가까이 있다는 평가이며 실제로 가장 확률이 높은 팀은 다저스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역시 에프에이는 사인을 하기 전까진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볼 수는 없을 겁니다. 이 밖에도 뉴욕 양키스와 뉴욕 메츠도 오타니 선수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다시 한번 우승을 꿈꾸는 샌프란시스코도 오타니 선수의 주 관심팀 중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미하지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팀은 우승팀 텍사스 레인저스입니다. 캘리포니아는 다르게 주세가 없는 텍사스의 장점을 살려 오타니를 영입하고 repeat을 노리지 않겠는가 하는 시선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가능성을 뒤로하고 오타니 선수가 과연 어느 팀으로 향할까요? 어느 것도 정해지지 않았고 오타니의 의중도 발표된 것이 없지만 역시 다저스가 가장 확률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언제든 우승을 도전할 수 있는 팀이며 같은 엘에이 지역이기에 적응 기간이 필요 없기도 할 테지요. 하지만 만약 다저스가 아니라면 아마도 오타니 선수에게 가장 큰 제안은 비전을 제시해주는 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보인 오타니의 모습을 볼 때 돈이 가장 최우선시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돈보다 우승과 재미있게 야구에 집중할 수 있는 문화가 있는 구단으로 팀을 옮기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더 예외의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단기 계약입니다. 사실 가능성은 그리 커 보이진 않습니다만 충분히 발생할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시장이 형성되고 있는 가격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거나 우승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 오타니 선수가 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에서 이 년 정도의 단기 에프에이 계약을 우승을 도전할 수 있는 팀과 맺고 이후에 다시 자신의 투타 겸업의 위력도 증명하며 더욱 대우가 좋은 조건으로 팔 년 정도의 장기 계약을 노려보는 것입니다. 만약 단기 계약을 통해 팔꿈치 수술로 인한 투수 보직 여부를 해결해낼 수 있다면 다시 최고점 당시 금액을 맺을 수도 있는 게 오타니 선수가 가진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기 계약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정말로 어떻게 흘러갈지는 아무도 모를 겁니다. 오타니 본인조차도 아직 정한 게 없지 않을까 싶네요. 과연 오타니 선수는 어느 팀으로 갈지 올겨울 그의 행보를 계속해서 지켜보시죠.